오늘 테스트 안 할 거야?
아유, 왜 짜장면도 먹고 싶냐?
그다음 백짬뽕도 하나 있고요.
아, 요즘 큰일 났구나. 그냥 점심 때 밥을 먹었잖아.
기준도
밥이 아니지. 하여튼 나 카레 싸는 거 먹잖아.
그냥 되는 거 먼저 드시면 돼요.
그걸 이만한 그릇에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먹거든?
네.
원투데이도 아니고.
한 1시 좀 넘어가면 또 배고파.
그러면서 내가 말렸다고 오늘 말 안 섞으려고 그랬는데.
아, 배고픈 게 아니라 뭘 먹고 싶어, 막.
그래도 병신 한번 말렸으면서.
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돼지 새끼들.
돼지 새끼인가? 돼지 새끼.
또 꼬이면 또 저거. 아유, 오늘 데이터 바꾼 거 개발비도 나머지 테스트 완료하고
아, 왜 이러지?
BRDB
진짜 애가 섰나?
소화를 존나 잘 시키는데.
여기 얘기했어야지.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그러니까 또 생각해보니까 개발비 미친놈 얘기가 없으면
소화를 잘 시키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을 모아서 얘기해야 되는
가위 갖다 놨어 옛날에.
아, 진짜?
응.
그거 해야지.
옛날에.
네가 할 얘기가 뭐냐?
실제로 없는 것도 아닌데 뭐 어떻게 해?
나도 모르게. <laughs> 감사합니다.
다 했잖아. 이렇게 감사.
그냥 그런 것도 있어. 위가 이게 이렇게 좀 많이 먹고
그럼 끝이지.
네가 뭐 걱정할 게 뭐가 있어?
그래갖고 위 사이즈 자체가 늘어나 버리면 들어가도 이제 그 안에서는 부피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건데.
아유, 운영에 붙었어요.
느껴지는 거야.
조심해서 돌리시고 문제 없는 것만 돌리시고 테스트 해주세요.
그 먹방하는 애들이 다 그런 거잖아.
네가 돌리면 되는 거고.
그거는 한 거잖아. 다시 돌도 상관없는 거 돌리라고.
야, 소금도 소금 찍어 먹어도 맛있어.
공부를 하면 지는 거야.
말이 계속 뺀소리. 근데 의미가 없다는 거 지만
지금 시기상조다.
그러면 여기 area 자체가 해줄 거야?
해보려고 그랬는데 공부했다고?
또 그때 가서 또 못 빼준다고.
대전까지 했어.
근데 뭐 오케이 했대.
어?
공통에서 오케이 했대.
야, 그럼
오케이 했대? 아, 그러면 되고 상관없고.
그래서 나보고
횟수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그걸로 땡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없어갖고 일단 바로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된다고 딴 말 한마디 그건 기억이 아직도 네가
아니 뭐 당장 우선 들어올 일이 없으면 특히나 SM은 뭐 그렇게 막 갑자기 들어오고 그럴 일은 없잖아. 그리고 뭐 전부 다도 아니고 한 그러니까 뭐 5자리, 그러니까 어찌 보면 너까지도 포함해서 뭐 한 6자리 뭐 이렇게 된 건데
빡빡
야, 근데 영업 횟수가 없는 거 아니야?
공약이 갑자기 일부러
횟수가 없는 거 아니냐고.
내 거만?
횟수만
난 진짜 우리 업무에서 옮기라고 하면 옮기고 싶은데 옮길 수밖에 없는데 딴 데서 옮겨달라 그러면 나 못 옮긴다.
떨어져서 횟수만 이게 등록이 정해져 있어서
나 이사 못한다.
아니 그래갖고 옮길 일 없어.
ER이 구성되는 건 핵심 업무라 ER이 구성하고 ER이 구성되면은
나 슬프다 진짜.
그래갖고 옮길 일 없어.
1, 2, 아웃 어쨌든 8번 그건데 오늘 내가 샀어 그거.
아, 우리 팀에 있는 SM이 다 초청으로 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나 가는 게 맞지.
뭐야
가야지 그럼 너 혼자 뭐 어떻게.
그러니까.
중요 단말 그거 전화 가서 있더라고
그리 간다 그러더라고. 지금 일부 들어가 있다며.
중짜 25,000원.
업무 하는데
몰라?
일부 들어가 있다며.
이제 일반 업무
아니, 하지 않았어.
중짜 25,000원.
영업 실적이
7층에도 자리가 없대 지금은.
소주 하나 드릴까요? 술은
3개월인가 지나야 그때 자리가 생긴대.
그래.
처음처럼.
4월에 4월인가?
참이슬.
4월이 아니지.
지금
그게 3월 달에 나온 얘기니까 6월쯤에 생기겠지.
저기 공통팀 프로젝트 하는 거
처음처럼.
가서 왼쪽은 대회의실 가는 데고.
딴 팀하고 그 경계선 그쪽 아예 넘어서도 받았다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갖다 놔, 임마.
네.
그래서 기존 SI 영역에서 한 칸 정도 더 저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받았다 그러더라고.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공통 지금 SI 하는
나야 뭐 씨발 직원들이랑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지 뭐.
쭉 먹어 너는. 그게 아니고 쭉쭉 먹어. 너 끊어 먹지 않고 쭉쭉 먹는 거 알지?
뭐 지금도 몇 달 동안 한 직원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는데 뭐.
야, 3층 한번 올라갔다 와.
팀장님 한 번 온 거 빼고는.
어, 벨 눌렀어, 널렸어.
화요일 날인가 그쪽 자리에 맞춰서 사람들이 이거 안 됐다고.
아.
그래서 아무도 그런 거 없는데.
유성모이어 가서 걔 계속 깔짝깔짝 하고 다니더라고. 그래서 내가 노창섭이랑 얘기하라 그랬어.
그래갖고
지방 식당 같은데.
그 뭐야
일어나시죠.
한 팀장한테 물어봤더니 그쪽으로 두 명 들어오면 그쪽 자리로 하기로 했다고 그러더라고. 어, 여기 사람 다 앉아있는데 이러면서.
뭐 일주일만 있다가 7층 올라가나 봐.
그래, 7층에 지금 프로젝트 하는 애들이 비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가 금요일날 빠져.
자, 그 봉투 갖고 와.
그래서 거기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담배 봉투.
야, 내 옆으로 바로 붙이지 마라.
네.
잉?
한 며칠 정도
버리지 말고.
그러니까 한 칸 띄고 붙여.
빠꾸 나니까 거의
끝쪽으로 두 명 넣어.
뭘.
사람도 온 다음에 해주지.
아, 뭐 그래야지. 안쪽으로 자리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 중간에 앉으면 또 애매해갖고 또 어떻게 해. 아예 그냥 그나마 구분이 된 건 아니야.
그 맨 끝에 있는 사람은 뭐야?
테스트.
너네 쪽이야?
퇴직연금 테스트.
아, 퇴직연금 쪽이야?
7층에 자리 없어갖고 거기 앉아.
아,
거기도 월요일날 갈 거야.
월요일날? 아, 이동해?
그 이번 그 기업 빠지면서 거기로 갈 거야.
아, 먹어. 그래, 그냥 얘들 덜어 먹지 마. 그냥 먹어, 그냥. 다 잘랐어, 내가.
예.
아, 탕수육 주고, 네, 드셔도 돼요.
얘 또 바로 온다는 새끼가?
딱 좋아.
아유.
바로 오겠냐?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봐. 이 조금 따를 때는 이렇게 들고 있을 때는 따르기 힘들어.
훅 들어와?
양이 들쭉날쭉해져.
그때도 우리 용인도 갔을 때
근데 영일이는 내가 좋아하는 후배긴 하지만 아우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안 들어.
딱 나오라고 나오라고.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 구석이 씨발.
찍어주시고.
네.
와사비 소스. 각자 하나씩
이 새끼가 선배들한테 잘하기나 하나, 잘하는 것도 없고 맨날 맘먹으려 그러고.
이제 11시 10분에서 반 사이에 3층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맘먹으면
일만 그냥 인정은 맞는데.
그러니까 지가 해주는 거야, 지가 그냥.
그러니까 왜 그거를 그렇게
아 그러면 씨발 나 뛰쳐나오던가 나와서 딴 데 가서 돈 더 받으면 될 거 아니야.
더 그러니까 뭐 하려는 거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하면서
그래, 근데 내가 봐도 뭔가 나와가지고 새로운 일 하기가 어렵긴 해.
보고 있대?
10분 이라고 해.
그럼 한 15분 걸려.
어? 굉장히 유가구만. 난 내가 볼 땐 20분인데?
국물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
시청 아니야 걔?
네, 국물 한번 리필을 한번.
시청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려면 한 20분 걸려.
시청역에서 여기까지 한 20분 걸리지.
커스텀 주면서 직접
우리 사무실까지 대충 한 10분. 보면 떼돈 벌고 있잖아.
아니야, 걔네 노났어.
떼돈 벌고 있잖아.
어, 우리 헬스를 아주 그냥 지네 뒷주머니 다 쳐놨어 지금.
그러니까.
라벤전.
자, 뭘 해드릴까?
왜?
나도 정문 갔다고.
12시면 된 거 같은데?
야, 네가 뭐.